가나안나무농원 박근춘입니다. 인건비가 비싸 그래서 예, 지중 매립에 예, 심어서 굴취할 때 편하고, 이게 식재한 지 이제 사 년 차 일 미터 이십에서 저쪽 큰 나무는 한 이 미터 한 오십까지 한 오백 주 정도가 있습니다.
네, 오백 주.
큰 것은 헤븐, 그 다음에 썰프레아, 이쪽에 있는 것은 위치타블루입니다.
이게 지금 몇 년 된 건가요? 지금 매립한 지?
육 년 차 되고 있습니다.
육 년 차.
예, 굴취를 해서 겨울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비닐 랩핑을 했거든요. 구멍에다 비닐 랩핑을 하고 월동을 밖에서 했습니다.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 트리로 사용했던 나무가 지금도 살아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 이동했습니다. 아주 또 반가운 소식이에요. 이 블루아이스 상당량의 나무가 판매가 오늘 이루어지고 있어요. 오늘 그래서 이제 배송차가 와 있는 상태고요. 지금 대표님, 여기 지금 몇 주가 나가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삼월 달에 계약돼 있는 게 한 이천 주 되고요. 오늘 출하되는 건 그렇게 많이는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네. 판매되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아, 오늘 판매되는 것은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 블루아이스가 되고요.
네.
이 썰프레아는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근데 정말 대표님이 사십오 센티미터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그 사이즈가 나오는지 한번 규격을 재봐 주시죠.
예. 네. <laughs> 사이즈요.
네. 요즘에 뭐 유튜브 보면은 너무 주작이 많아가지고.
예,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자, 네, 정확하게 사십오 센티미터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예.
네, 규격화로 딱 돼 있어서 오늘 이제 판매가 이루어져 가지고 지금 용달 기사분이 지금 밖에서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저희들은 지금 계속 열심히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고, 요거는 대표님 이번에 금년도에 판매할 계획은 아닌가요? 아니면 이번에 예약이 잡힌 건가요?
작년에 이 이 점 삼 리터에서 이게 팔 리터인가? 구 리터인가 되는, <laughs> 예, 트리얼포트로 옮-, 구 리터로 옮겼는데, 작년에 옮겼기 때문에 올 일 년은 여기서, 어, 더 키워도 됩니다.
<laughs> 예, 구리터 화분. 예, 예.
그런데 이제 수고가 지금 한 칠십 센티미터, 뭐 칠십 센티미터 전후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이즈가 가격도 그렇고 지금 가장 적합한 시기인 것 같아서 올부터 판매를 지금 하려고 합니다.
아마 이렇게 지금 너무 수형을 잘 잡으셔가지고 요것도 조만간, 어, 문의 전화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생각합니다.
예, 이것도 지금 뭐 노지에서 화분으로 재배했기 때문에 예, 수형도 잘 잡혀 있고 또 조밀하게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조밀하게 이렇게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네. 자, 포트는 트리엘 포트입니다. <laughs> 네, 트리엘 포트를 아주 잘 키우고 있는 썰프레아.
예, 예.
자, 그 옆에 있는 건 좀 사이즈 좀 약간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대표님, 요거하고 요거 좀 다른 것 같아요, 사이즈가.
아, 큰 사이즈인데 이게 이제 에어포트거든요.
네.
에어포트인데, 예, 요것은 한 앞으로 한 이 년 정도 더 키워서 일 년 내지 이 년 정도 더 키워서 판매할, 예, 그런 나무들입니다.
음, 네. 자, 그래요.
예.
이제 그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조금 전에 이제 방금 여기 바닥, 예, 바닥이 그냥 노면이었었어요. 요걸 가지고 이제 자갈 까는 상황이고, 그 옆에 있는 거를 또 이제 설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너무 아름다운 위치타블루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 옆에는 아주 커요. 썰프레아인데 키가 커요, 대표님.
어, 예.
요거 지금 이 미터가 넘어 보이는데.
이 미터가 넘을 것 같습니다.
그쵸? 한번 재볼까요?
<laughs> 이게, 이게 이제 못으로 들여와서 이제 했던 나무들인데, 오, 이게,
네. 잠깐만 제가 가서 확인 좀 해볼게요.
어, 뭐, 몇이냐, 이게. 이 미터.
잠깐만요. 예, 얼마 나와요?
이 미터 한 이십 정도 나옵니다.
예, 이 미터 이십, 예, 이 미터 이십 아주 큰, 예, 못으로 대표님이 쓰셨던, 예, 썰프레아입니다.
예. 근데 셀프레아가 다른 수종들은 이 미터급 돼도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거든요.
자, 예. 네.
근데 이 셀프레아는 성장률이 일 년에 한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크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이 미터급만 돼도, 어, 이렇게 사이즈, 그 폭이, 수폭이 이렇게 굉장히 빵빵하게 이렇게 잘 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잎이 이렇게 다 조밀하고요.
네.
그래서 이런 이 큰 나무들이 이 포인트목으로 한두 주만 식재에 있어도 정말 정원이 아름답게 이렇게 꾸며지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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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프레아 겨울 색감 어떤가요, 여러분들? 황금색, 골드 색깔 빛나고, 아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자, 이렇게 보니까, 그쵸. 네. 무슨 화보 찍는 것 같습니다, 지금 마치. <laughs> 자, 이제 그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그 옆에,
여기는 해분입니다. 예, 해분은 이제 못으로도 쓰고 여유가 있어서 이것도 판매 가능합니다. 예.
네, 해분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어, 근데 해분 대표님, 여기 전정을 약간씩 들어갔네요. 약간씩 쳐줬어요, 이렇게.
아, 해분도 끝순을 이렇게 전지를 해줘야 더 빵빵하게 크고, 예, 이 전지를 안 해주면 이 눈이 오면 이렇게 벌어집니다.
네. 예. 아.
이게 벌어지기 때문에, 예, 될 수 있으면 이게 전지를 해주면서 키우는 것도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서양 침엽수가 초창기에 많이 보급될 때는 어, 전지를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키운다 그래가 사람들이 그냥 내비뒀잖아요. 근데 최근에 보니까 사람들이 다 조금씩 조금씩 손을 대는 것 같더라고요.
예, 도장지를 도장하면 도장지를 조금씩 다 이렇게 전지를 해줘야 오히려 수형이 더 빵빵하게 잘 큽니다.
네. 네. 음, 원추형, 그쵸? 예, 원추형으로 아주 뭐 이쁘게 다듬어 놓은 나무라 할 수 있고요.
예.
그 옆에는 이제 지난번 아마 구월 달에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예, 이거, 어, 블루아이스 밑에 하단을 많이 땄어요, 대표님께서. 근데 지금 하단을 이렇게 땄는데 이거보다 지금 더 이쁘게 딴 나무가 있어요. 지금도 뭐 이쁘긴 이쁜데 더 이쁜 나무가 있어요, 저 옆에. 그것도 한번 가볼게요, 대표님.
예, 예.
예, 예. 왜냐면은 제가 오면서 야, 왜 이렇게 이쁘게 하셨을까 했는데, 자, 보세요. 요 지금 이 나무하고 저 옆에 있는 나무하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제가 이, 이쪽으로 왔잖아요. 왜 이쪽으로 왔냐면은 저 블루아이스 하단을 한번 보세요. 하단 한 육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돼 보일까요? 여기를 지금 대표님이 다 따버렸어요. 그러니까 따지 않은 거하고 딴 거하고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나거든요. 이렇게 보게 되면 제가 멀리서 한번 촬영해 볼게요. 자, 이쁘지 않나요? 안 딴 거보다는 그래도 딴 게, 딴 것도 십 센티미터보다는 더 크게 이십, 삼십, 사십 따버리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 대표님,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이 블루아이스도 제가 키워보니까 아래 하단을 안 따면 하단에 있는 나무들이 좀 고사가 많이 됩니다. 고사가 되고 지저분해요. 그래서 이 하단을 최소한의 삼, 사십 센티미터, 그렇지 않으면 취향에 따라서 오륙십 센티미터 이렇게 전지를 해주는 것이 나무 수형이 크면서는 아래를 꼭 전지를 이렇게 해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블루 아이스를 키우신다고 한다면은 하단부를 그냥 내버려두지 마시고 이렇게 조금씩 따주시는 게 수형이 더 보기 좋은 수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당에 블루 아이스가 그득하고 또 썰프레아가 일부 보이고 있는데 대표님이 이것을 크리스마스 트리로 한번 만들어 보셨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상황인지 좀 얘기 좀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썰프레아를 지중 매립해 있던 에, 썰프레아를 작년 십이월 초에 굴취를 했습니다. 굴취를 해서 크리스마스 트리용으로 이렇게 해서 트리를 해서 이 앞에다가 에, 세워놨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중 매립은 아래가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여기 그 랩으로 이렇게 구멍 뚫려 있는 부분을 감아줬습니다. 그래서 매립형 화분에서 캐서 요 비닐만 랩핑을 해주면 이 화분에서도 재배가 가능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지만 작년에 월동을 여기서 캐서 했어도 나무가 죽지 않고 그대로 이게 살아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이 매립형 화분에서 굴취해서 땅에다 심는다면 뭐 더 말할 것도 없겠죠. 이 화분에서도 월동을 해서 이렇게 살았으니까. 그래서 지중 매립을 해서 예, 매립형 화분에 재배를 해서 이식을 하면 하자율이 영 퍼센트라고 이렇게 생각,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예. 음, 자, 이렇게 이제, 어, 지중 매립형으로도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연출할 수 있다. 요것을 이제, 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쁘죠? 자, 여러분들 이제 겨울에 크리스마스 시즌 때는 다른 수종보다도 썰프레아, 지중 매립, 요것을 한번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쁩니다.